나 이렇게 살아왔어, 김승환. 아들내미가 아빠가 친구들한테 보여주기 창피한가 봐. 주차장 가는데 나한테 그러는 거야. 아빠, 오늘 아무 얘기말 하지 마. 아들을 포함해서 친구 4명을 한 20분 떨어진 어딘가에 이렇게 데려다 줘야 되는데 아무 얘기를 하지 말래. 야, 친구들이 타면 어서 와, 안녕, 이 정도는 얘기 당연히 해야지. 친구들이 인사를 하면 받아주고 안 하면 하지 말라는 거야. 그 다음 말에 뒤통수를 맞았지. 아빠, 택시기사처럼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돼? 아, 이 서운한 것도 아니고 이게 뭐라, 무슨 느낌? 내가 영화 속의 주인공인가? <laughs> 아, 영화 보면 이런 영화 많이 나오잖아. 아, 그런데 아들내미가 그런 얘기를 하더구만. 아빠, 3년 전에 기억해? 친구랑 물고기 사러 가는데 아빠가 운전하면서 계속 모락모락 말을 했잖아. 그때 정말 창피했어. 라고 하는 거지. 아, 그날 기억하지 나는. 친구들이 좀 어색해할까봐, 친구 아버지가 운전하는데 어색해할까봐 나는 뭔가 계속 말을 걸고 막 했던 것 같아. 근데 그게 창피했다고 하더구만. 며칠 전에 또 우리 딸내미가 아빠 하이톤으로 얘기하지 마 그러더라고. 안녕, 막 내가 이렇게 얘기했나 보지. 야, 그러면 안녕 어서 와 이렇게 얘기하냐? 그랬더니 딸내미도 아예 말을 하지 마. <laughs> 정말 뭐 슬픈 하루였어. 그런데 이게 20분 동안 우리 아들내미와 친구들을 이렇게 데려다 주면서 내가 놀라운 거 두 가지를 발견했어. 첫 번째는 내가 운전하고 있는데 친구들끼리 자기네들끼리 편의점에서 라면 먹으면서 얘기를 하는 것처럼 그냥 그 공간에 나는 없는 거야. <laughs> 난 정말 택시기사야. 지들끼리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하고 뭐 낄낄거리고 웃고 뭐 전혀 눈치 보거나 뭐 걸거나 그런 게 없이 대화를 한다라는 거. 나 때는 상상을 할 수 없었지. 아, 나만 그런 건가? 그 두 번째 놀라운 건 얘네들이 얘네들만의 언어가 있다. 이걸 내가 놀랐지. 그러니까는 뭐 내가 못 알아듣는 뭐 은어를 썼다던가 뭐 말을 줄여서 했다? 뭐 그런 건 절대 아니야. 그런데 아무튼 그들만의 언어가 있어. 근데 그거를 내가 분위기 맞추려고 띄우려고 내 언어로 <laughs> 얘기를 하면 말하지 마. 그냥 택시기사가 돼. 하이톤이야 하지 마. 이렇게 되는 거더라고. 그러니까 이건 세대차이가 아니라 뭐 따따블, 따따따따블 세대 차이인 것 같아. 내가 뭐 배워도 되는 것도 아니고 분위기 맞추려고 내가 노력해오면 되겠지만, 이게 되지를 않는 세계구나. 우리 아들, 딸의 요 초등학교, 중학교 지금 아이들의 이 세계와 이 부모의 세계는 다르다. 그러니까 우리 때의 그 부모와 아이들 간의 무슨 뭐 그 소통의 갭차 이거보다도 지금은 이게 따따블, 이게 아무튼 크다.
그래서 오늘 뭐 서럽거나 뭐 서운하거나 그다음에 상처받거나 씁쓸하거나 지금은 그런 마음이 다 없어졌어. 그냥 놔둘라고. <laughs> 그냥 뭐 알아서 하는 거지 뭐. 뭐 내 앞가림도 못 하는데. 내가 볼 때 우리 아들내미가 자기 아버지 차에 친구들이 타서 그런지 몰라도 계속 이야기를 주도하더구만. 이끌어가더라고. 뭐 그런 모습도 처음 봤지. 우리 아들이 좀 친구들보다 키가 작고 왜소하거든. 그래서 그런 쪽이 좀 많이 걱정을 했는데 역시 걱정할 필요 없다. 그래, 너 잘났다 이놈아. 응, 그래, 오늘 하루 나 이랬어.